고려를 향해서 진격한 거란군이 가장 먼저 도달한 곳이 고려의 최북단이고 강동 육주 중에 하나이고 흥화진이라고 하는 성입니다. 이 흥화진 성에 있었던 고려 군대의 병력이 약 삼천 명? 지금 거란이 사십만 이끌고 오는데 어, 삼천 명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와, 안 되겠다.
실제 끌고 왔어요. 사십만 원. 거짓말이 아니고. 예.
아, 그래요? 삼천으로는 안 되겠는데 그러면? 진짜.
아, 너무 불리한데요, 수적으로?
어.
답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 거란의 사십만 대군에 맞서기 위해서 나선 이제 고려의 장수가 있습니다.
누구죠?
바로 이 서북면 도순검사 양규라고 하는 장군입니다.
양규?
양규 장군은 출생 연도도 알려지지 않은 장군인데 이 차 고려거란 전쟁 때 서북면 도순검사에 임명이 됩니다. 근데 이 도순검사가 뭐냐면은 서북면이라는 지역을 총괄하는 총책임자예요. 그래서 저 당시에 양규의 별명이 흥화진의 늑대,
아하.
아, 맞아요.
흥화진의 늑대라고 불리면서 활약이 대단했던 거고.
아하.
진짜 숨은 영웅이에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 차로 이제 고려를 침공한 거란군, 야율융서는 고려의 명장인 이 양규가 이끄는 삼천 명의 고려군과 이 흥화진 성을 이제 두고 마주하게 됩니다.
흥화진.
어.
투석기?
푸석기가 있어요?
투석기도 있었어, 저때?
와.
와, 이거 어떻게 막아?
거란이 저렇게 쏘는 거예요, 흥화진.
와.
어, 무서웠겠다, 진짜.
이러면 안 되겠는데? 아하.
불화살을 따라 맹화유를 일정사라!
이 고려의 반격이죠.
우와. 고려도 만만치 않은데요?
어, 사십만인데 근데 그래도.
칠 일 동안 하루도 안 자고 저 전투를 했어요, 흥화진에서.
아!
실제. 와, 정말, 예, 숨은 명장이시죠.
아, 입술 다 부르트셨네.
아.
흥화진의 늑대.
이 흥화진 전투로 해서 우리 고려를 지켜낸 어, 고려의 이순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고려시대의 정말 명장이셨습니다.
음.
이 드라마로 다시 부각이 돼서 저도 정말 기뻤고요.
잘 몰랐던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걸 이런 건 왜 안 알려줬을까?
어.
그래서 이렇게 팽팽한 전투가 일주일 동안 예, 삼천 명이 사십만을 상대로 어, 그렇게 계속
잠도 안 자고, 와.
와.
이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과연 흥화진 어떻게 됐을까요? 전투 결과는?
막았을 것 같아요.
네,
막았어요?
아.
네, 막았습니다. 이 양규가 워낙 거세게 지금 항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거란군은 흥화진을 함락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와.
대박이 사십만,
가능한가?
사십만을 데리고 저걸 못했다고. 음.
야율융서가 와 얘는 아니다. 이가 갈린 거예요 진짜. 어.
<laughs> 얘는 아니다.
예.
유영 씨, 그 고려군이 흥화진을 지킬 때 어떤 무기 사용한 거예요?
아, 내가 확실히 이 성을 지켜내려면은 무기도 좀 되게 중요한데 그때 고려군이 사용했던 무기가 팔우노라고, 팔우노가 이제 활 장치인데 이렇게 활을 내 시위를 당길 때 소 여덟 마리가 필요하다고 해서
뭐예요 이게? 석궁이네.
아?
붙여진 이름이 팔우노예요. 그만큼 대신 위력이 강하고 또 한 번 발사할 때 백여 발을 연사를 할 수가 있어서 이 위력이 아주 강력한 무기죠.
아, 백발 한 방에.
와.
연발로 그냥 파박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란군이 끈질기게 공격했어도 결국 흥화진이 함락이 되지 않은 거죠.
음.
아.
그러니 이제 야율융서로서는 전략을 수정할 수밖에 이제 없게 되는 상황이죠.
음.
아, 그렇습니다.
돌아가자.
맞습니다.
그래서 고려군의 주력 부대를 곧장 치기로 이제 마음을 먹게 되는 거죠. 그럼 야율융서가 어디로 향했는지 지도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어디로 갔을까?
갈 데 없는데?
귀주 아니야, 귀주?
돌아서
귀주 쪽으로 간다고.
통주로 가죠?
통주로?
네.
아, 아 바로 지, 바로 지나가요, 글로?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 통주에는 고려군의 최고 사령관인 강조가 이끄는 삼십만 명의 군사가 배치돼 있습니다.
어?
어, 고려도 대군인데요?
더 안 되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당시 고려 추정 인구가 한 삼백만, 사백만 뭐 그 정도라고 한다면 삼십만 명을 동원했다고 하는 건 십분의 일이잖아요.
말이 되나? 말 너무
전 국민의.
가능한가?
많은데?
그러니까 정말 나라의 운명을 건 총력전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기만 안 뚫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렇습니다.
어디로 들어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란군과 고려군이 이제 통주에서 이제 대대적인 전쟁을 이제 앞두게 되는데, 근데 이제 고려의 보병 입장에서는 사실 거란의 보병도 물론 무섭지만 기병이 더 무섭습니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기병은 속도도 빠르고 말도 타고 있기 때문에 더 위협적인 존재가 되는 거죠.
어.
기병 열 기가 보병 백 명을 상대해도 남을 정도로 전투력의 차이가 굉장히 컸던 겁니다.
교수님, 그러면 고려는 거란의 기병에 대비해서 뭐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고려가 이제 거란의 기병을 대비해서 비밀 병기를 아, 준비를 해두게 되죠.
아, 저기다 한 백두산 호랑이 한 두 마리 풀어놓으면 돼요.
<laughs> 그렇죠.
와.
어이, 뭐야 이게?
와. 와.
<laughs> 우와.
이거 저희 실제 드라마에서 사용됐던 예, 검차입니다.
아.
맞습니다. 와.
아, 이렇게 크다고요?
와.
어우.
우와.
와,
와.
오,
어, 너무
위협적인데요, 이거?
아니 어딜 겨눠요?
위협적이야.
<laughs>
<laughs>
이거.
진짜 크다.
심리 효과가 굉장히 컸을 것 같은데요.
실제 봐도 웅장하죠.
와, 진짜 크다.
예.
와.
수레에다가 창, 칼 이런 걸 이제 꽂아, 꽂아 놓습니다.
야.
그러면서 이제 방어력을 높인 검차라고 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검차.
오, 방금 봤던
똑같네.
네, 맞습니다.
거네. 똑같네.
자, 그러면 실제 이제 검차를 보셨으니까 검차와 관련된 이제 퀴즈를 어, 여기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검차의 앞에는 네모할 목적으로 네모를 형상화했는데요. 그럼 과연 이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이게 뭔가를 형상화.
형상화?
어.
또, 또, 또 뭐 딱 보이는데?
저는 양보하겠습니다.
아, 정답!
네.
네, 규현 씨.
검차의 앞에는 겁이 나게 할 목적으로 도깨비를 형상화했는데요.
네.
도깨비냐 저게?
오, 아, 안 돼, 오답입니다, 규현 씨.
어. 정답.
검차의 앞.
네, 이영 씨.
검차의 앞에는 적을 공포스럽게 할 목적으로 용을 형상화.
용을 이영 씨 오답입니다.
네.
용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딱 용, 용 그려놨는데?
검, 정답.
네,
검차의 앞에는 적들을 방어할 목적으로 호랑이 아닐까요?
호랑이를 형상화했다.
네.
아, 우리 융서 황제 안타깝게도 오답입니다. 근데 이제 두 개를 다 맞춰야 되니까 하나는 맞습니다.
음.
어?
어?
아.
호랑이인가 봐.
정답.
네, 혜성 씨.
조합을 다르게 해볼게요.
음.
어, 예.
검차의 앞에는 겁을 줄 목적으로
음?
호랑이를 형상화했다.
아, 더 이게 뭔가 더 확 이렇게 와야 되는데 아, 안타깝지만 혜성 씨 오답입니다.
정답.
네.
검차의 앞에는 말을 놀라게 할 목적으로 이 호랑이를 형상화했다.
아,
오.
김혁 씨 정답입니다.
어?
네.
아.
어.
이게 뭐냐면 말을 놀라게 하는 목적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호랑이를 형상화했던
예.
아, 저 호랑이가
거죠.
호랑이야.
맞구나.
호랑이
그래서 이 검차가 그 거란 기병을 상대하기 위해서 만든 이제 고려의 최첨단 무기였다.
어.
완전히 붙여서 지는
이렇게 오죠.
말들이 깜짝 놀라는구나.
그 말들이 순하니까 또.
음.
그래서 검차를 앞세워서 격을 만들어 버리면 거란군이 여러 번 패배를 해서 이제 물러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차들이 활약을 하면서 아, 이제 승기가 이제 고려 쪽으로 이제 넘어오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됐는데, 문제는 이제 거란이 검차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또 하나의 방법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네?
바로 기병이 아니라 보병을 내세우는 겁니다. 중무장을 한 이 보병들이 마치 성을 오르듯이 이제 검차진을 넘는 거죠.
음.
결국은 이 고려군의 진영이 무너지게 되는 거고 수많은 고려 병사들이 이제 목숨을 잃게 되죠.
어유.
아이고.
자, 이제 통주가 뚫렸습니다. 그다음에 곽주 뚫리고요. 그래서 이제 곽주성이 이제 거란의 후방 보급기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서경까지 쭉 이제 진군을 하게 되는 거죠.
와, 거기 뚫리면 이제 없는데?
그래서 고려의 지금 주력군이 무너진 상태에서 서경까지 넘어가면 뭐 그다음은 개경이죠. 뭐.
음.
수도로 바로 어, 지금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서경을 지키고 있었던 고려 군대가 뭐 당연히 목숨을 걸고 어, 거란 군대에 이제 항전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거란 군대도 계속 끊임없이 이제 공격을 하다 보니 어, 아무래도 숫자가 적은 서경 어, 고려 군대 입장에서는 결국은 이제 풍전등화 신세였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근데 이때 고려사의 기록에 남겨진 어, 바에 따르면 좀 뭔가 미스테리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에?
네?
바로 고려 역사에 남은 신비한 미스테리, 거센 회오리 바람이었습니다.
우와.
야. 서경신사에 회오리 바람이 갑자기 일어나 거란군을 모조리 쓸어버렸다.
전쟁이 이제 삼십삼 일 차에 접어들고 있었던 천십 년 십이월 십구일, 음력으로 십이월 십구일의 기록이 이제 그렇게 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뭐야, 갑자기?
이게 이제 실제 역사 기록에 그렇게 남아 있긴 하지만 아마 서경에 있었던 그 고려 군대가 이제 뭐 성 밖으로 나가서 거란군을 습격했거나 이런 일들을 좀 이렇게 신비하게 좀 포장을 해서 어, 기록을 한 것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란군은 사실 서경도 함락 못해요. 그리고 그냥 또 개경으로 내려가요. 거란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러한 전략은 좀 도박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거란 군대가 전쟁 초반에 또 점령하지 못한 흥화진, 저기에는 이제 양규라고 하는 그 사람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후방에서 언제 나타날지 몰라요. 그래서 등 뒤에 적을 두고 계속 적진 깊숙이 들어가고 있는 형국이었던 겁니다.
그럼 퇴로가 없잖아요, 퇴로가. 네.
그렇습니다. 그럼 거란군이 왜 이렇게 무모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이런 전략을 필까?
왜?
왜 그러셨지?
그건 과거에 거란의 그 경험 때문에 이제 그랬던 거였는데, 거란이 앞서 발해를 멸망시킬 때 그때 수도로 바로 직진해서 이 주 만에 점령하고 발해 왕의 이제 항복을 받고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음,
아.
바로 그런 전략을 이용하는 거죠.
바로 수도로 가자.
그렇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현종이었다. 지금 이런 상황이다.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일단 붙잡히면 끝이니까 도망가.
일단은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도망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종은 이 난리를 피해서 안전한 곳으로 피난을 떠나기로 결심을 하죠. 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니 근데 이영 씨 이때 현종이 무사히 뭐 도망갑니까?
이게 이제 현종의 피난 목적지가 전라남도 나주였어요.
네. 음.
아주.
개경에서 나주까지 내려간 건데
거기까지 간 거야? 와.
와.
정말 눈물 없이는 들어줄 수 없는 고생의 피난길이었거든요. 이게 왕이 내려가면은 이제 왕을 보호하고 포종해야 될 병사들과 신하들이 있잖아요. 병사들은 다 탈영하고 신하들은 다 도망가고, 심지어 전주에 이르렀을 때 전주에 있던 호족이 현종한테 주상께서는 여기에 행차하지 마소서, 이래서 그 전주에 갈 수 없었다고. 정말 지옥의 피난길을 겪고 겪고 겪어서 나주에 겨우 도착했다고 해요.
희한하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경에서부터 파죽지세로 진격해온 거란군이 십이 일 만인 일월 일일에 개경에 입성하게 됩니다.
음.
<gasps>
하지만 그들의 목표인 현종은 이미 떠난 뒤였죠. 그래서 이제 현종을 찾아내기만 하면 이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딱 이제 이때의 거란군 진영에서는 이제 돌아가야 된다.
와.
회군을 해야 된다. 라는 이제 목소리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왜 개경까지 점령해놓고 회군을 하자는 얘기가 나올까요?
개경까지 가는 길에 산적들을 만난 거죠.
아, 그래서 많이 털려가지고.
어.
그럴 거면 산적이 나라를 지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그러니까 그 길목에서.
대단해. <laughs> 예.
이제 보급품이 부족해지지 않을까요?
어, 뭐 그런 것도 하나의 이유죠.
그치, 산적한테 다 털렸다니까 오면서.
아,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날씨입니다. 날씨.
추웠나?
거란이 개경에 도착한 이제 음력으로 일월 일일이면 사실 곧 추위가 이제 물러날 때입니다.
일월.
음.
그럼 이제 여기서 더 시간을 끌게 되면 압록강이 녹습니다.
아.
그러면 회군할 때 엄청 고생합니다.
아, 질퍽질퍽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거란의 행군에 이 날씨가 풀리면 막대한 제한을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거란의 역사서인 요사를 보면 거란의 출병은 구월을 넘지 않고 회군은 십이월을 넘지 않는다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음력 구월이 되면 농경민족의 그 곡식을 약탈하기 아주 좋습니다. 수확 다 해놨으니까. 근데 이제 고려와의 전쟁이 너무 길어져서 이제 음력 일월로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개경을 딱 점령했을 때에 그러면서 이제 거란 진영 내부에서도 아, 이건 너무 길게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 어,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속전속결로 끝냈어야 됐는데 고려인들이 항쟁을 너무 잘한 거네요.
그렇죠. 못 끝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란군이 돌아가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유목민족의 좀 특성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게 날씨가 더 따뜻해지기 전에 자기들이 사는 그 거란의 고향, 글로 이제 돌아가서 다음 해에 유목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 말들도 먹여 살리고 그다음에 가족들도 또 먹고 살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애들 풀 먹여야 돼. 그러면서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애들
네, 그렇죠.
어.
애들 밥 줘야 돼.
음, 맞아요.
그게 말하자면 유목국가가 유지될 수 있는 원동력이거든요.
음.
결국 유목민족의 한계와 어, 흥화진에서 버티고 있는 양규 때문에 발목이 잡힌 거란군의 분위기는 어수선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야율 융서가 고민을 해요. 더 내려가야 되나 아니면 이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그냥 돌아가야 되나. 왜냐하면 쳐들어올 때 명분이 있었잖아요. 돌아갈 때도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래요?
네.
그렇지.
그냥 어, 나 이제 그만할래. 황제가 돌아가요. 그럼 그만, 그만큼 모냥 빠지는 일 없거든요.
그쵸.
자존심이 중요하니까.
어, 그래서 돌아갈 때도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때 고려의 한 신하가 야율 융서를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현종은 수천 리 밖으로 피해서 따라잡을 수 없으니 거란이 군사를 되돌리면 현종이 거란에 직접 찾아가서 신하임을 인정하는 친조를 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와.
야율 융서는 그 고려 사신의 말을 믿고 그래, 고려 왕이 항복한다고 하니 어, 그래 우리는 이제 회군하지 하면서 개경을 점령하고 나서 열흘 만에 퇴각합니다.
아.
근데 이제 야율 융서가 곱게 돌아가진 않고 이거 해! 라고 명령을 하는데 뭐를 명령을 내렸을까요?
뭐 하라고 했어?
궁궐 방화?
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궁궐을 그냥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뭐라고요?
불태워버리는 거.
불바다.
어, 불바다를 만드는 거예요.
어.
네.
개경의 모든 거를 불태워버려라.
왜 그래, 진짜.
흔적을 없애는 거죠, 말 그대로.
아,
예.
응.
하여튼 진짜.
그래서 이 고려 당시 그 개경의 궁궐이나 여러 뭐 서적들 이런 것들도 다 불에 타면서 그 고려 초기의 역사서나 그런 각종 문헌들이 전부 사라집니다.
에휴, 진짜.
<gasps> 뭐 화풀이라고 갔네.
제일 최악의 행동이야, 진짜.
그래서 지금 고려 초기 이 시대를 어, 언급한 기록이 되게 짧아요. 되게 부실해요.
어.
이때 기록 참조할 만한 기록이 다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음.
아니, 이혁 씨, 그 양규 장군께서 회군하는 거란군을 상대로 굉장히 큰 성과를 이뤘다고 들었거든요.
네, 흥화진에 이제 양규 장군이 있었잖아요. 음. 흥화진에서 나와서 귀주에 또 김숙흥 장군이라고 있었어요.
음, 음.
저기서도 군사 조금 모아가지고 양규와 김숙흥 장군이 총 이끌고 있던 병력이 천칠백 명이었어요.
아휴, 얼마 안 되네.
천칠백 명으로 저기를 돌면서 거란군을 탈탈 털어요.
어.
계속 공격하고. 근데 거란군을 사살한 것보다 중요한 의의가 포로들을, 우리 고려인 포로들을 구출을 하는데 무려 삼만여 명을 구출을 해냅니다.
맞아요.
와.
천칠백 명으로. 근데 그렇게 계속 돌고 있는데 마침 회군하는 이 야율 융서의 직속 부대와 만나는 거죠. 도저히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다 해서 천칠백 명으로 황제의 직속 부대를 공격을 한대요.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양규 장군과 이제 김숙흥 장군 포함한 천칠백 명 전원 현장에서 전사를 했습니다.